호스텔 건물 안에 이렇게 나무가 있어요. 나무가 여기 리셉션부터 올라와 있네.
ಧನ್ಯವಾದ. ಬೆಣ್ಣೆ ಮಸಾಲ.
버터 마살라.
ಹಾ.
버터 마살라. 뜨거워가지고 수저 하나 있어야 돼. 버터 마살라 도사. 오늘 아침입니다. 이게 남인도를 대표하는 음식 도사라는 건데요. 손으로 먹는 게 편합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인도의 마이소르라는 곳입니다. 저는 여기가 작은 동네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좀 큰 동네더라고요. 큰 도시죠. 인구 백만이 좀 넘습니다. 어제 잠깐 마을을 돌아봤는데 마을이 너무 이뻐요. 그동안 갔던 인도랑 너무 달라요. <laughs> Hello. <laughs> 애들 너무 귀엽네. Hello, hello. Hi, hi.
Hi.
<laughs> Uh, just look around this this village.
What going?
원래 이 도시에 요가를 하러 많이 오더라고요. 인도에 리시케시라는 굉장히 유명한 그 요가의 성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마이소르가 두 번째 요가의 성지래요. 제가 지금까지 방글라데시, 인도 여행하면서 여기서 여행객을 처음 만났어요. 어제 호스텔 들어갔는데 들어가기 전에 방명록을 작성을 해요. 제 바로 윗칸에 한국분이 있더라고요. 한국 사람도 처음 만났고, 제가 이 옷 입고 있으니까 어제 이 옷이 아르헨티나 축구팀 옷이거든요. 보카주니어스. 아르헨티나 사람도 있더라고요.
Hi, how are you?
Good, good. 이 나무도 많고 너무 좋다. 걷기가 좋아요. 맛있어 보이는데? Can I get a one? Wow. 와, 진짜 물, 이게 물이 꽉 차 있어요. 제가 동남아에서 이 코코넛 먹고 실망한 적이 되게 많았는데 인도에 와서는 실패를 한 적이 없어요. 인도랑 방글라데시. 지금이 코코넛 철인가?
맛집이네. 사람 많이 와요. 과일은 역시 열대지방에 와서 먹어야 맛있어요. 잠깐만, 여기 자전거 빌리는 것도 있는데? My bike 다운받아 봐야지. 저 이거 페달을 밟아서 가는 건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전기 자전거였어요. 충전된 양에 따라서 얼만큼 갈 수 있는지가 뜨네요. 대박이다. 이게 인증을 받아가지고 여기 전용 계좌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게 한 하루에서 이틀 걸린다고 하네요. 못한다. 오늘 따릉이 타고 마이수르 돌아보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우와. 와, 사람 되게 많네. 오. 우와.
Oh,
어. Sorry, sorry, sorry. <laughs>
Twelve, twelve, no change.
No change? 오케이. 잠깐만요. 우와. 버스에 대부분 다 여성밖에 없더라고요. 남자들은 버스를 안 타나? 마이소르 Medical College. 의과대학이네. 천구백이십사 년에 지어졌으니까 이제 백 년이 딱 넘었네요. 여기 다람쥐 봐요. 다람쥐가 여기 있냐 왜? 아, 귀여워. 어, 너무 신기하다요? 여기 왜 이렇게 이쁘지? 제가 다람쥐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다람쥐 그 카페도 가입을 했었어요. 어, 그럼 또 있다 여기. 야, 여기 완전히 다람쥐 천국이네. 제가 옛날에 서울 살 때 다람쥐 분양받아서 키우고 싶어가지고 다람쥐 카페도 가입해서 막 보고 그랬었거든요. 와, 여기 다람쥐 천국이야. 와, fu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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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ll. <laughs> Yeah, next time, next time.
Yes, yes.
Okay, bye bye. 이렇게 하얀 옷 입고 있는 친구들이 의대생들이더라고요. 의대생들. Hello. 야, 여기 왜 이렇게 싸냐? 여기는 이십이다. 내가 아까 오십 내고 먹었는데. 아, 근데 이게 눈탱이가 아니었거든요. 아까 제가 다른 사람들 계산하는 거 봤는데 다 오십씩 냈어요. 뭔 차이가 있겠지? 뭔 차이를 얘기하니까 짜이가 먹고 싶네. Hello, namaskar. Chai?
Ten.
Ten. 오케이.
Yeah, bye bye. Have a nice day too. 와, 이거 신발 색깔이 이쁘다. 노란 색깔. 여기 동네는 다 이렇게 오토바이를 렌탈을 해서 여행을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지금 한국 면허증밖에 없거든요. 국제 면허증이 없어요. 될지 모르겠다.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so much. Yeah. 시장 구경 한번 할까요? 되게 조용한 시장이다. 지금 인도에서 이렇게 조용한 시장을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와, 아, 여기는 이제 정육점이네요. Korea, Korea.
Jinping Joe.
진핑조? 진핑조?
President name there.
President? 김정은.
Kim Jong.
김정은 is North Korea.
You know, South Korea.
I'm South Korea.
Bharat, nice to meet you.
Yeah, nice to meet you. Bharat. 바랏, 바랏. 여기 염소를 엄청 잡네. 이야, 이야. 제가 가본 인도 시장 중에 제일 조용한 시장이었어요. Nice to meet you. South Korea. 아니, 사람들이 어디를 갈 때마다 다 인사해 주시네. 눈만 마주치면 다 인사해줘요. 이거 수박 저렴한 거 봐요. 수박이 일 킬로그램에 이십오면은 삼백 원 정도 하는 거거든요. Hello, hello, hello.
What is name?
Nice to meet you. I'm from South Korea.
Ah, so, so.
South Korea.
Mister Jody.
Mister Zombie?
Jody, Jody.
Nice to meet you, Yori.
That is.
Bye bye.
Oh, bye.
사람들이 아주 굉장히 친절해요. Hello, hello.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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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마이수르에는 생각보다 그 이슬람 쪽 사람들이 많아요. 힌두교보다. 어우, 발송이 이슬람 분들이 이렇게 옷으로 다 가리고 다니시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 좀 더 꾸미는 거에 관심이 많으신 것 같아요. 이런 액세서리 같은 걸 엄청 많이 보시더라고. 여기에 이런 성당이 있네. 여기는 성당 들어갈 때에도 신발을 벗고 들어가네요. 천구백삼십삼 년에 지어진 성당이네. 힌두교 사람들이 와가지고 성당 앞에서 사진 찍는 이런 귀한 장면을 여기서 보네. 이거는 무슨 성수 같은 건가요? Save water? It will save you. 아이고 다리야. 이 신발이랑 가방이랑 다 맡기고 들어가야 돼요. 아, 지압이다 지압.
하, 여기가 겁나, 겁나 뜨거워요, 발이 지금. 와, 화상이야, 화상. 와. Yes. 여기가 외국인들보다 현지인한테 관광지인가 봐요. 현지인분들이 많이 오시네. 사람들이 먹던 컵이긴 한데 대충 닦아가지고 그냥. 이게 나를 안전하게 만들어줄 거라고 하니까 It will save you. 그냥 정수기네요. 정수기. 어, 햇빛이 이제 이쪽으로 굉장히 셉니다. 햇빛. 와. 성당 바로 옆에 힌두교. 여기 이슬람이구나. 아, 여기는 무슬림 모스크네. 힌두가 아니라. Hello hello video video. Hello hello. Bye bye. <laughs> 야야야야야야 조심해라. 어.
Kannada.
됐나라?
Kannada.
깐나라?
Kannada no. Country.
아, Korea Korea. South Korea.
South Korea.
야야. Namaskar. 여기가 다 주얼리 거리예요. 진짜 모든 매장이 다 주얼리야.
Market, you can see where they make silk, sandalwood.
오케이, 오케이.
You are from which country?
몽골리아.
Mongolia.
Yeah.
Okay.
힘들다. 여기 수박 하나 먹고 가야지. Watermelon.
Watermelon?
Yeah, watermelon.
Masala?
No masala. 아하. 우와. <laughs> 어, 살 것 같다. 수박이 그 손으로 잡고 있던 부분이 좀 짭니다. 염분이 들어갔어. 어,
Korea. Korea.
몽골리아.
Korea.
몽골리아.
Oh yeah.
여기 마이소르가 옛날에는 왕국이었어요. 왕국. 천삼백구십구 년부터 천구백사십칠 년까지. Hello. Hello hello. 그때 지어졌던 왕궁이 지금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마이소르의 랜드마크입니다. Just watching. 예. 이거 버스로 만든 카페인 것 같은데요? One cold coffee, please. Yeah. 아이스 커피 쉐이크였어, 쉐이크. 아, 맛있다.
아니, 여기 궁전이 엄청 큰데 들어가는 곳이 한 군데네. 지금 삥삥 돌고 있습니다. Uh, Can I go inside?
Yeah, you can go inside, but not uh, from here.
Yeah.
You can go like this and turn to your left.
Yeah. Yeah.
Uh, you have a way, uh, one big uh, gate there. You can go from there and you need to take a ticket.
Ah, okay, okay, okay. Okay, okay, okay. Thank you, thank you.
Are you from Korea?
Korea.
Nice.
Yeah, yeah.
Nice to meet you. Welcome to India.
Thank you so much.
Bye bye.
Bye bye. 드디어 도착했네. 이거 얼마지? 설마 외국인이 천이 아니겠죠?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데? 천이면 안 들어가. 와, 씨, 너무한 거 아니야? 외국인 입장료가 천이에요.
See, just look one minute. In phone no check.
I, I, I have, I have.
This ladies. This ladies.
I'm ready.
See?
<laughs> 아, it's okay, it's okay.
See, this is boys.
이거 뭔데?
You just look. You ten years putting this not color change.
에이, 실버 아니면서.
What? Just look one minute.
Very expensive. Palace.
Palace.
Palace, palace. Very expensive.
Palace, very expensive. This very cheap rate for you.
How much?
Give me five fifty off. The shopping going seven hundred fifty.
<laughs> 어, 더워. 이거 매미 이거 진짜. 지금 굉장히 어이가 없습니다. 불과 삼, 사 개월 전에 제 블로그를 봤는데 백 루피에 들어갔어요. 백 루피에. 근데 지금 천 루피. 이거 물가 상승률 열 배는 너무한 거 아닙니까? 다람쥐가 여기도 있네. 어, 이거 점프력 봐라. 여기가 일요일날 밤에 오면은 무료 개방이래요. 야간에 여기 조명을 켜놔가지고 밤이 이쁘다고 해요. 혹시나 오실 분들 무조건 일요일날 오세요. 일요일 저녁. 여기에 천 루피를 쏟기에는 너무 아깝다. 갔다 온 사람들 블로그를 봐도 그냥 온 김에 딱히 뭐 볼 건 없다고 했거든요. 지금 여기 다운타운을 걸어서 한 바퀴 돌았는데 걸어 다닐 날씨가 아니에요. 더위 먹을 것 같아. Mysore Rail Museum.
Yeah, this one you can try after some time.
오케이, 오케이. 그럼 갔다 갈까?
Yeah,
Super hot.
this one.
You okay?
When you come to Chennai, you will feel <laughs> too much of hot.
Yeah, yeah.
So for me, it's okay.
Uh, really? Chennai is more hot.
<laughs> Very, very.
와. Ah, today holiday.
Uh, yeah, yeah.
Okay.
I'm gonna go to my hostel.
Okay.
I need to rest.
Yeah. Okay. Water bottle.
Yeah, I have, I have, yeah.
Always you need to take some water, adequate, adequate water.
Yes. Yeah, I have a water, but it's also hot.
Yeah.
Because of sun.
Yes.
현재 온도가 삼십삼 도. 밖에서 다섯 시간 넘게 걸어다닐 날씨는 아니에요. 여기는 애들이 노상방뇨를 엄청나게 해요. 이렇게 길거리에 찌릉내가 나는 이유가 있습니다. 특히나 골목길. 인도에서는 어떤 골목길을 들어가도 다 찌릉내가 나요. 아마 부촌은 안 그러겠죠? 아이고, 개들도 더워가지고 지금 진짜 살기 좋은 동네다. 어, 어, 살 것 같다. 저녁이 돼서 밥을 먹으러 나왔습니다. 진짜 맛있는 데가 있어요. 네팔 음식 모모. 제가 어제 여기서 먹었거든요. 진짜 맛있어. 여기 사장님이 티벳 분이에요. 티벳. 제가 잠깐 다음 편 스포를 하자면은 티벳 마을로 갑니다. 여기 근처에 티벳 마을이 있어요. 네. 아, 맛있겠다. 이게 야채, 야채 만두입니다. 아, 너무 맛있어. 와, 이건 탄두리 치킨 모모예요. 향신료 맛이 좀 세다. 이거 되세요?
Oh, no change, sir.
No change? 오케이 오케이. Two. 아, 진짜 맛있네. 인도인들도 모모를 파는데 인도 사람이 파는 것보다 확실히 티벳 분들이 하는 게 훨씬 맛있습니다. 외국인이 만드는 한식과 한국인이 만드는 한식의 차이라고 해야 될까? 오늘은 제가 오토바이를 좀 빌리려고 합니다. 여기가 오토바이 없이 돌아다니기 너무 힘들어요. 툭툭 가격이 다른 도시 대비 좀 비싸요. 우버 가격으로 절대 안 받습니다. 우버로 콜해요? 그래도 그 이상 더 받으려고 해요. 무조건. So I can ride only two sixty kilometers.
Yes, more than kilometer, per kilometer five rupees charge.
Okay. Kilometer five rupee.
Five
Okay, okay, got it. Hello.
Namaste.
어, 내가 내려야 돼?
Full tank?
Yeah, full please. It's one liter per one hundred twenty-seven?
Yes.
아하, 와, 비싸다. 어, 오케이, 오케이. Yeah, yeah.
Enoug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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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ll tank.
Enough, enough.
No.
One thousand five hundred finish.
오케이, 오케이. one thousand five hundred finish.
Yes.
어이씨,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가?
Okay, done.
No? 야, 씨, 왜 그래? 어, 저, 저, 저. 여기서 한 십오 킬로미터 정도에 그 viewpoint hill이 있더라고요. 그 힌두교 temple. 그쪽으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제 헬멧 놓고 가려고 했는데 안 될 것 같아요. 자물쇠로 잠궈놨어요, 여기는. 아니요, 오랜만에 오토바이 타가지고 좀 헤맸습니다. 여기 인도가 좌측 통행이에요. 아, 그 처음에 적응이 안 되더라고. 내가 나도 모르게 자꾸 오른쪽으로 가려고 하고. One please. Very hot, very hot. 쓰레기통을 뒤져먹고 있네. 아, 근데 제가 깜짝 놀란 게 기름값. 이 리터당 이천 원이 넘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금액인 것 같아요. 왜냐면은 여기 대중교통 버스 같은 거 있죠. 보통 한 이백 원, 삼백 원 하거든요. 그게 가능한가? 이게 버스비는 우리나라의 반값도 안 되는데 기름값이 우리나라보다 비싼 거야. 저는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여기 부자만 차를 탄다는 게 진짜 개틀린 말이 아니에요. 차값도 비싼데 기름값은 또 어마어마하게 비싸요. 여기는 산 꼭대기에 있는 힌두교 temple입니다. 여기 이렇게 맨발로 다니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이걸 깔아놨어요. 딱 기가 막히네. 여기 막 단체로 사람들 엄청 많이 오시네.
Come here. Just looking.
What is it? Yeah. Just looking. Yeah.
Come here.
Just looking.
Yeah, yeah.
어.
Come here.
Come here?
Is for Parvati Lakshmi Narayan Chamdi. You want three Chamdi?
<laughs> 겁나 웃기네 진짜.
Just a minute, just a minute.
또? 에이, 얼마 받으려고.
No, you want three. You want three.
Just look.
Yeah.
Just look, right?
Yeah, yeah.
No money, just look.
아, 나 진짜 웃겨가지고, 야, 씨.
You want Shiva and Parvati.
씨바.
You want Chamundi, Shiva and Parvati. You want three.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Give me money.
Just look. Just look.
My, now, this one look.
You told me just look.
Give me donation. You want Shiva and Parvati.
아, 그냥 기부하는 거야, 이렇게? 오케이.
You know, you want three.
Donation.
Now donation, big one.
Donation. 오케이, 오케이.
Give me one fifty.
에이씨.
Now you want see?
one hundred, 오케이?
One no.
one hundred.
One hundred.
에이, one hundred.
No, no.
에이, one hundred. 오케이, 오케이. one twenty, one twenty. 오케이?
Two hundred give me.
오케이? one twenty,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Bye bye.
Welcome, welcome.
제가 이거 파란 색깔 팔찌 있잖아요. 이게 아르헨티나에서 한 거예요. 아르헨티나에서 제가 만났던 한국인 건우 씨가 사준 거였는데 일 달러였습니다. 이거 세 개 다 합쳐가지고 한 일 점 오 달러 정도?
ನೋಡ್ತೇನಾ?
아, 과자를 주시네.
ಅದು ತಿಕ್ಕೆ ಬಿಡಿಕ, ಅದು ತಿಕ್ಕೆ ಬಿಡಿಕಮ್ಮ.
아무도 안 먹어 왜? Baby, baby, baby. 너무 꽉 조였어요. 조금 살살 해주세요.
ಕೊಡಲೇ ಕೊಡಲೆ ಕೊಡಲೆ.
어, 너무 세.
ಅದೇನು ಹಾಕು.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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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Yes, this.
Okay.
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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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ಹಾಂ, good luck.
오케이. 또, 또, 또 돈 달라고? Thank you. Something, thank you. Something, thank you. <laughs> 수박이 굉장히 단가 본데요? 벌레들이 아주 막 벌이네? 아, 배는 안 고픈데 목이 너무 말라. Is it mango? How much?
Maaza fifty.
fifty. 오케이, 하나 주세요. Cold, please.
Normal fifty, cold ಎಲ್ಲ sixty sir.
아이, 거짓말 치지 마.
Cold fifty ಇದು.
<laughs> fifty. 어, 별로 안 시원한데? Do you have more cold? It, it... 하나도 안 시원해. <laughs> 오케이. 여기 웬만한 데는 다 이걸 사용해. ScanPay. 어떻게든 십 루피 더 받으려고. 근데 저 ScanPay 있잖아요. 제가 이 년 전에 갔을 때 북인도는 저 ScanPay를 사용하지 않고 있었거든요. 아, 여기 남인도는 저 ScanPay를 엄청 많이 사용해요, 진짜.
어딜 가나 다 scan pay야. 현금이 없어요, 오히려. 그래서 현금 냈을 때 잔돈을 못 돌려받는 상황이 몇 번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근데 저거 한국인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인증받으면은. 저도 지금 인증을 기다리고 있어요. 오토바이가 있으니까 기동성이 좋아졌어요, 확실히. 조용한 호수로 riding 한번 하고 사색을 좀 즐기려고 합니다. 아, 너무 좋다. 아, 헛쩌쩌쩌쩌. 멋있다. 오토바이 타고 오다가 제가 우회전 실수만 한 두 번 했어요. 나도 모르게 우회전은 그냥 들어가게 돼. 여기 인도 여행하신 분들 중에서 여기 마이소르가 제일 좋았다고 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다른 인도 도시에서 느끼기 힘든 편안함이 있어요. 편안함. 삶의 질이 좀 높아 보인다고 해야 되나? 야, 인도가 다 똑같은 인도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많이 다릅니다. 남인도랑 북인도 굉장히 다르고 이 남인도 안에서도 도시마다의 느낌이 굉장히 다르네요. 특히나 그 사기치는 사람들이 진짜 거의 없어요. 뭐 있어봤자 뭐 아까 이런 거? 근데 이거는 뭐 귀여운 거죠. 근데 그건 있죠. 툭툭. 툭툭 기사는 어딜 가나 사기칩니다. 어딜 가나. 택시기사 사기는 전 세계 공통이죠. 그리고 되게 신기한 게 호스텔에서 만난 인도 친구들이 힌두어를 안 쓰고 다 영어를 쓰더라고요. 그래서 아, 여기 인도의 제이 공용어가 영어니까 애들이 영어를 쓰나 보다 싶었는데 원래 제일 공용어가 힌두예요, 힌두. 근데 힌두어를 안 쓰는 지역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여기가 그래요. 여기가 힌두어를 안 쓴대요. 그래서 힌두어를 알아들을 수는 있지만 자주 사용하지 않아가지고 영어가 편하다고 합니다. 여기는 다른 언어를 쓴대요. 제가 원래 오늘은 다른 거 먹으려고 했는데 오늘도 티벳 음식점으로 가야겠습니다. 못 참겠다. 검색해보니까 여기가 구글 평점 오 점이야, 오 점. 역시 제가 맛집은 또 기가 막히게 찾았어. 아, धन्यवाद.
Thank you.
Thank you.
धन्यवाद.
धन्यवाद. <laughs> 감사합니다. 야, 면이 좀 얇은 게 아쉽다. 음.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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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진짜 완벽하네요. 완벽해. 이렇게 현금이 없는 경우가 많아. 잠깐. one hundred.
Yes, thank you.
Yes, yes, yes. 이런 식으로 현금이 없는 곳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면 다 저 스캔페이를 사용하거든요. 정말 조그만한 구멍가게도 다. 원래 여기 마이수르가 요가의 성지인데 제 요가는 별로 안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말만 쫙 한번 돌아봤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